그러면 어느 지역이 제일 좋냐? 미리 알고 들어가셔야 돼요. 자, 오늘 창업에 관련된 프로세스 시작하는 단계에 대한 이야기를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어느 지역이 제일 좋냐? 라고 얘기하면 끊임없이 변하지 않는 공통적인 진리, 업자들끼리 하는 바람 부는 지역이 제일 좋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바람이란 뭘까요? 바람, 돈바람입니다. 돈바람. 네, 돈바람이 부는 지역이다 라고 얘기해요. 자, 어떤 지역에 돈바람이 불까요? 대표적으로 개발 호재가 다양하게 있는 곳, 개발 호재가 중첩되어 있는 곳, 개발 호재가 진행되고 있는 곳, 이처럼 호재 중심으로 돈바람이 불어요. 택지개발지구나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끊임없이 분양, 완공, 입주, 분양, 완공, 입주, 도로 신설, 역사 신설, 뭐 이런 끊임없는 호재들이 생기죠. 그래서 바람 부는 지역의 1순위가 신도시입니다. 신도시. 자, 신도시의 기회의 땅이다. 돈바람 부는 지역이다. 하다 보니까 신도시에 가면 1층에 뭐가 제일 많아요? 그래, 맞아. 1층에 죄다 부동산이죠. 죄다 부동산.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할 만큼 부동산이 다 깔려있지 않나요? 해도 해도 너무할 만큼. 그래서 이제 또 생각들을 해요. 생각들을 해. 과연 이 많은 부동산 중에 내가 중개업소를 오픈하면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러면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되죠. 아우, 자신 없어. 아우, 자신 없어. 자, 또 신도시의 부동산 중개업소의 특징이 뭐냐면, 통상의 경우는 기존의 도시에서는 입주장을 하잖아요. 그러면 통상 그 입주하는 아파트 주변에 있는 부동산만 입주장을 합니다. 주변에 있는 부동산만. 신도시는요, 다 해요. 온 부동산이 다 합니다. 그 입주장을. 그래서 n분의 1로 답을 계산을 해보면 수천 대 1이에요. 확률적으로 계약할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부익부 빈익빈, 매출이 잘 나오는 부동산과 운영이 잘 안 되는 부동산의 이 편차가 정말 어마무시하게 큰 데가 신도시 시장이에요. 따라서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뭘 해야 될까요?
실력이 있어야 돼요. 실력이. 그러니 실력이 없이 신도시 오픈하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남 뒷북만 치다가 좋은 시절 다 갑니다. 이제 알 것 같은데 위례가 끝났잖아요, 지금. <laughs> 이제 알 것 같은데 하남도 끝났고, 이제 알 것 같은데 별내도 다 마무리 졌어 지금. 이제 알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이 왔죠. 또 이제 알 것 같은데 헬리오시티도 끝났죠. 네. 그래서 그 이제 알 것 같은, 이제 알 것 같은 뭔가 조금 감 잡은 사람들이 다 어디가 있어 지금? 고덕동에 미친 듯이 <laughs> 들어가 있잖아 지금. 네. 이런 거예요, 이런 거. 가까우니까. 네. 이런 거. 자, 이러한 시장들이 만들어져 있어요. <clears throat> 자, 호재가 많은 지역. 물론 지방의 토지를 중심으로 하시는 데는 도로가 뚫리는 지역, 용도 지역이 변경되는 지역, 개발 행위가 허가되는 지역, 그 다음에 역사가 생기는 지역, 뭐 IC 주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거기는 좀 어떤 기반 시설들을 중심으로 한 호재들이 많고요. 이제 서울 지역은 특징이 착공, 입주, 분양이라는 계속 이 순환주기 형태의 호재들이 많이 몰려 있어요. 이게 특징입니다. 그 중에 가장 큰 호재가 몰려 있다라고 하는 게 분양권이고, 그다음 분양권, 그 다음에 하나가 입주권, 아니 입주장, 이 두 가지인데요. 나중에 분양권은 지금 다 막혔죠. 다 막혔고요. 이제 남아있는 게 입주장 하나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황인데, 나중에 이제 입주장도 혹시 입주장 해본 분 계세요? 입주장? 아, 해보셨어요? 어디서 해보셨어요? 오피스텔은 네, 아니고요. 네. <laughs> 입주장 해보셨어요? 어디서 해보셨어요?
고덕지구에 있어요.
고덕에 계세요? 이제 하고 있네, 이제. 네. 입주장을 해보면 아시겠지만, 선수들은 정상적인 방법으로 입주장을 하지 않습니다. 네. 정상적인 방법으로 하잖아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얘기를 살짝 드리는데, 제가 입주장 전문이었거든. <laughs> 정상적인 방법으로 하지 않아요. 최근에 신문기사에 유사한 내용이 떴습니다. 고덕 입주장, 중개업소, 전세 잔금 대납. 네, 그 내용을 선수들은 그걸 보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아는 거고, 아마추어들은 그게 도대체 뭐야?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이런 공개적으로 얘기가 불가능한 내용이에요. 나 지금 촬영하고 있잖아요. 네, 저거 끝나고 <laughs> 얘기해 드릴게요. <laughs> 얘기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그런 식의 입주장을 해요. 입주장. 많은 사람들이 입주장을 열심히 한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제가 미리 조금 얘기하자면 입주장은 열심히 하는 것만으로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확실하게 실력과 플러스 뭐가 있어야 돼. 이런 부분들이 입주장에 영향을 미쳐요. 자, 이래서 신도시, 입주장, 분양 뭐 이런 식의 여러 가지 호재들이 있는 지역들이 계속 뜨겁게 이슈로 다가올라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 가서 살아남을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실력. 실력. 실력만 갖추면 무슨 일이 생겨요? 돈 많이 벌 수 있어요. 솔직히 얘기할까요? 우리 네오비 할 때 11기 때부터 오셨던 분들이 위례 신도시 초창기부터 들어가서 지금 5, 6년 동안 위례 신도시 겁나게 잘 하셨어요. 하셔갖고 결혼도 안 한 처녀가 돈 엄청 벌어서 <laughs> 거기에다가 집 마련했으면 볼일 다 봤지. 네. 네. 자, 이 정도까지 가실 분들이 많아요. 그 다음에 굉장히 유명한 학원 선생님들 뭐 다 오셔갖고 저한테 다 수업받고 그 당시에 분들 하남미사, 그 다음에 위례 두 군데 들어가서 정말 재밌게 중개업하고 계세요. 지금 다 끝나서 요새는 놀러 다녀요. 근데 아쉬울 게 하나도 없어. 벌어놓은 게 워낙에 많아가지고. 네. 그럼 중개업소는 다 직원들이 운영을 합니다. 본인이 뭐 저기 할 것도 없어요. 장 좋을 때 제대로 들어가서 제대로 딱 터박아 놓고 이런 부동산을 뭐라고 그래요? 연금형 중개업소. 그냥 두면 그냥 돌아가는 중개업소. 완전 대박이죠. 이렇게 가서 터를 닦아 놓으신 분들이 네오비 많아요. 지금 위례에 가면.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단점이 뭐냐면 이런 신도시가 서울 중심엔 없고 다 외곽에 있다는 단점을 갖고 있죠. 자, 그래서 서울 중심에서 호재를 찾는다라면 어떤 호재가 있냐? 두 가지밖에 없죠. 재건축, 재개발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근데 얘는 아까 얘기했던 오래된 지역이에요. 회귀 본능이 작동하는 지역. 그래서 이런 지역은 가잖아요. 할 수 있는 게 물건 작업이 힘들고요. 손님 작업밖에 안 돼요. 그래서 늘 반쪽짜리예요. 반타. 그래서 손님 작업밖에 안 된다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이놈의 8.2 대책 이후로 입주권 거래 제한이 있어서 무슨 인가만 통과가 되면 막 3년씩 중개를 못해요. 3년씩. 그래서 지금 한남동도 난리죠. 한남뉴타운. 뭐라지? 사업시행인가 신청한다 그랬더니 다 하지 말라고. 네. 사업시행인가 신청해서 통과가 돼버리면 3년 동안 거래를 못하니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큰 리스크로 다가와 있는 지역이에요. 그러나 입주를 하죠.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입주를 하죠. 그러면 정말 그 돈바람이 태풍처럼 붑니다. 장난이 아닌 시장이 활짝활짝 열리죠. 그래서 시장 자체가 움직여요. 자, 그다음에 또 하나 볼 수 있는 거는 입주장은, 제가 힌트 하나만 드릴게요. 입주장은 매매를 위주로 중개하지 않습니다. 네.
그게 입주장의 특징이에요. 자, 이러한 식의 조건들을 가지고 지역을 선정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갈 데는 어디밖에 없다? 바람 부는 지역, 호재가 많은 지역, 그러한 지역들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데가 어디냐, 이렇게 찾아가는 게 중개업을 오픈하는 게 쉬운 길이다. 그러려면 중개업소가 기회의 땅이다 보니까 많더라. 그래서 뭐가 필요하더라? 살아남기 위한 실력이 없으면 답이 안 나오더라 라는 얘기예요. 물론 오래된 지역 가도 실력 있으면 쭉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매물 작업 다 해낼 수 있어요. 우리 수업 때 하는 방법 알려줘요. 후반기에. 후반부에 매물 끌어내는 방법, 지역 내 나에 대해서 빨리 알리는 방법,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쭉 알려드리는데 오랜 지역 하실 수 있어요. 다만 어설프게 잘 아는 지역은 답이 없어요. <laughs> 거긴 답이 없어요. 그래서 알아서 내가 출퇴근할 수 있는 곳을 중심으로 갈 수 있는 지역들이 보여줘야 되고요. 어느 지역으로 가는 게 좋을까에 대한 기준은 일단 많은 중개업소들을 찾아가 보시기를 추천을 드릴게요. 많은 중개업소, 많은 지역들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가서 만나서 얘기하고 상담하다 보면 아, 이렇구나 저렇구나 라는 걸 알게 되지. 부동산 중개업은 그래서 정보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발품을 팔지 않으면 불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따라서 대표님들이 지금 시간이 되면 하셔야 될 게 뭐예요? 임장활동 다니시는 일을 하셔야 됩니다. 오픈을 준비 중이신 분이라면. 자, 이번에는 지역에 선정됐다고 칠게요. 지역에 선정됐다고 칠게. 그러면 그 지역 안에서도 중개업소가 여러 개 있겠죠. 과연 어떤 중개업소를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 판단을 하려면 사실상 계량화된 방법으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있는데 그게 뭐냐?